자, 대단한 영어 필립 원장입니다. 2023 수능특강 영어 12강 5번 진행하겠습니다. The visual channel in speech and music. 자, 시각적인 통로가 되겠죠. 시각적인 통로 어디에서? 연설과 음악에 있어서의 시각적인 통로는 포함하고 있다. 뭐를? 정보를 포함하고 있다. 뭐에 관한 정보? 그 행위자의 감정적 의도를 표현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공연이나 이런 것을 봤을 적에 그 사람들이 어떤 정서적 감정을 갖고 있는지 말이나 음악을 통해서 그 안에는 어떤 시각적으로 청자들과 대화하는 통로가 있다 이 말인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구경을 간 관객들은 어떤 그 행위자들, 퍼포머들의 어떤 정서를 느낄 수 있는 어떤 통로, 미디어, 도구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t was once thought. 한때는 that 이하라고 생각되었다. 뭐 bodily position encoded emotional states. 자, 신체의 자세가 encoded를 원래 부호화하다, 암호화하다인데 여기서는 표현하다 뜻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표현한다 이 얘기죠. 표현했었다. 뭘? 감정적인 상태를 나타낸다 라고 생각되었고 반면에 movement 움직임이라고 하는 것은 only encode 뭘 표현한다? magnitude 규모, 강도를 표시한다는 얘기죠. The state 그러한 어떤 상태에 대한 어떤 규모, 강도를 표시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그 공연을 하는 사람이 어떤 자세를 취하냐에 따라서 그 행위자의 어떤 감정이 슬프거나 기쁘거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거기에 그런 자세에서 특정한 움직임이 추가가 되면 뭐가 된다? 그 감정이 얼마나 큰지를 표시한다. 이게 이제 통념이라는 얘기죠. 근데 그 통념에 반기를 두고 있습니다. However, 그러나 recent research has shown that 최근 연구가 보여주기로 adding movement 움직임을 추가하는 것은 a presentation 표현에 공연 같은 거 되겠죠. 거기에 움직임을 표현하는 것은 add 추가한다는 얘기죠. 단서를 추가하는 행동이다. 무엇에 대해서? 감정적인 어떤 상태를 추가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슨 얘기냐? 통념은 단순히 움직임이라고 하는 것이 강도를 나타냈다. 혹은 규모를 나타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게 아니고 어떤 정서에 대한 뭐다? 단서를 추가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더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겁니다. When comparing dynamic to static presentations. 그래서 비교를 할 적에 역동적인 것과 정적인 어떤 공연이나 표현들을 비교할 적에 emotional attributions, 어떤 정서적인 귀인은, 그러니까 그런 정서적인 것이 어디에서 촉발되었는가, 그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바로 attribution이죠. 귀인. 그것은 were more accurate, 더 정확하더라는 얘기. 어디에서? Dynamic presentations. 자, 그러니까 정적으로 하면 그 사람의 감정 상태는 알 수 있긴 했지만 뭐다? 행동에 동작을 주니까 뭐 때문에? 앞서 얘기한 cue, 단서가 더 추가가 되니까 뭐다? 더 accurate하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While attributions were above the chance. 그러한 귀인이 were above the chance니까 이건 단순한 확률이 되겠죠. 확률. 기회라고 해석하면 안 됩니다. 자주 나옵니다. chance, 확률, 그 다음에 같은 뜻으로 odds가 있죠. odds. 가능성, 확률이 되겠습니다. 그 어떤 인위적, 아니, 랜덤의 어떤 기회, 가능성, 확률을 그 이상인 것이다. 어디에서? static conditions. 그러니까 이 말은 뭐 움직임이 없는 그러한 프레젠테이션에서도 우리가 그 감정을 읽어낼 수 있는 것은 우연의 어떤 확률을 넘어선다는 얘기예요. 뭐와 함께? with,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with의 관계 구문이죠. with 쓰고 그 다음에 목적어 쓰고 emotions, 그 다음에 형용사를 씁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한 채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correct emotions, 정확한 감정이 선택된 채로. 어떻게? more often than, 더 자주, 뭐보다는 any incorrect one, 어떤 부정확한 감정보다는 더 자주 정확한 감정이 뭐화된 채로, 선택된 채로 우리는 귀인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static한 상태에서도, 우리가 움직임이 없는 상태에서도 그게 지금 행위자들의 감정 상태가 어떤지 원인을 쉽게 알 수 있다는 얘기죠. 어떤 상태인지 어떤 감정인지 쉽게 알 수 있었지만 adding motions, 동작을 추가하는 것은 돕는다는 얘기죠. 뭐 하는데? refine, refine 뭡니까? 개선하여, 그죠? 더 좋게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귀인을 원인이 무엇인가를 찾는 것을 더 refine, 개선한다. 그리고 distinguish, 또 뭐 한다? V1, V2 되겠죠?
구별하는 것을 도와준다. help에 대한 목적어입니다. 둘 다. 첫 번째가 to define이고 두 번째는 to가 생략됐죠. To distinguish emotions. 감정을 구별하는 데 도움을 준다. 어떤 것과 함께 shared bodily position. shared 공유된, 여기서는 뭐 같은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같은 종류의 어떤 신체 자세를 보면서 구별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죠. Such as, as such. 예를 들면 many trained genres, singers, 훈련된 가수들이 특히나 in the classical 장르가 되겠죠. 클래식한 장르에서 are instructed, 지도받는다, 지시받는다, to limit their range of motions, 그들의 동작의 범위를 제한하라고 지시를 받는다. 최대한 한 많이 while performing, 어떤 연주를 하는 동안에, 자, 노래를 하는 동안에 되겠죠. 근데 이거는 지금 아까 얘기했던 행위를 하는 것 자체가 감정적 정서를 구별하는데 더 도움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정반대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은 전체 흐름과 관련이 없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For example, 예를 들면 happy and angry scenes both involve the raised arms. 행복한 것과 아주 뭐 화가 난 장면인데 둘 다 손을 들어 올리는 들어 올린 손을 포함하고 있다. 그러나 the quality of the motion, 그러한 모션의 어떤 quality, 속성은 in raising those arms, 그 팔을 들어 올리는 데 있어서의 속성은 구별한다, 구별시킨다, 두 감정을 구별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단순히 예전 같으면 자세만 가지고 우리가 정서를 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단순히 팔을 드는 게 이게 화가 난 건지 뭐 기쁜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그 모션이라는 감정의 관점에서 보면 이 움직임이 어떻게 들어 올리느냐에 따라서 기쁠 수도 있고 화가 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션이 어떤 감정적으로 어떤 상태인지를 구별해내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